넌 누구의 딸인 거냐? 와! <laughs> 이글이 손에도 올려줘봐. 이글아! 지렁이가 목욕하러 나왔대. 너무 길게 잡아당기면 안 돼. 괴롭히면 안 돼.
왜?
지렁이 죽을지도 몰라.
<laughs>
음, 괴롭혀가지고. 우와! 이글이 손, 이글아, 만져봐. 그래, 손에 올려줘.
이거 만져봐. 아, 징그럽대.
아, 못 말려.
귀엽잖아. 웜 귀엽, 워, 웜.
대단하다, 딸.
웜 귀여워.
엄마 자세히 보여줘. 이렇게 손에 올려, 손바닥에 올려놓고 자세히 보여줘봐. 우와! 꿈틀꿈틀. 어휴.
키우자.
여기가 어디지? 그러는데. 야, 얘를 어떻게 키우냐? 땅속에 살아야 되는데.
이거 보세요, 엄마.
우리, 우리 식물 화분 속에다가 데려다 놔?
응.
<laughs>